이준호, 베테랑 삼 주연 확정, 흥행 보증수표 자리 굳히다 별표 별표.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배우와 아이돌의 경계를 허물며 다채로운 활동을 펼쳐온 이준호가 다시 한번 스포트라이트의 중심에 섰다. 이천이십오 년 그는 화제의 영화 시리즈 별표 베테랑 별표의 세 번째 작품 별표 베테랑 삼 별표의 주연 배우로 공식 확정되며 대중과 영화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높였다. 이번 캐스팅 소식은 단순한 참여를 넘어 그의 흥행 보증수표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될 전망이다. 이준호는 오후 두 시의 멤버로 음악 활동을 통해 이름을 알렸으며 다채로운 연기 활동으로 연기력과 스타성을 입증한 대표적인 아이돌 출신 배우다. 가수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별표 열혈사제 별표, 별표 그해 우리는 별표, 별표 옷소매 붉은 끝동 별표 등 여러 드라마와 영화에서의 연기력은 그가 단순한 아이돌이 아닌 실력 있는 배우로 성장했음을 보여주었다. 특히 이준호의 연기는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하면서도 깊이 있는 감정 표현과 자연스러운 몰입을 선사하며 시청자와 관객들의 공감을 이끌어낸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별표 베테랑 별표 시리즈는 이천십오 년 첫 번째 작품으로 시작해 범죄와 액션, 코미디 요소가 절묘하게 어우러진 작품으로 큰 사랑을 받았다. 첫 작품은 관객 수 천삼백만 명을 기록하며 대한민국 영화계에서 흥행 신화를 새로 쓴 바 있으며 두 번째 작품 역시 높은 흥행 성적과 평단의 긍정적 평가를 받았다. 강력한 스토리와 개성 있는 캐릭터, 그리고 사회적 메시지를 담은 이 시리즈는 단순한 상업 영화가 아닌 대중과 평단 모두의 호응을 얻는 흥행 브랜드로 자리 잡았다. 이번 별표 베테랑 삼 별표는 이러한 명성을 이어가는 동시에 새로운 캐릭터와 스토리로 관객들의 기대를 한층 높이고 있다. 특히 주연 배우로 캐스팅된 이준호는 기존 시리즈의 분위기와 긴장감을 유지하면서도 젊고 신선한 매력을 더할 수 있는 인물로 주목받고 있다. 영화 관계자들은 이준호가 지닌 연기력과 스타성은 이번 작품의 흥행에 결정적 역할을 할 것이라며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다. 영화에서 이준호가 맡게 될 주인공 캐릭터는 정의감 넘치면서도 인간적인 면모를 가진 인물로 알려졌다. 그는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고 부패와 맞서 싸우는 경찰 또는 형사 역할을 맡으며 긴장감 넘치는 액션과 감정선 표현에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예정이다. 이번 캐릭터는 이전 작품과는 또 다른 도전으로 이준호가 다채로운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줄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캐릭터의 성격과 극 전개의 중요성을 고려할 때 이준호의 참여는 단순한 흥행 요소를 넘어 작품 전체의 완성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전망이다.
팬들과 관객들은 이미 캐스팅 소식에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준호가 베테랑 시리즈에 합류하다니 기대 안 할 수 없다. 연기력과 스타성 모두 갖춘 배우가 주연이라니 흥행은 이미 보장된 셈 등의 반응이 이어졌다. 이는 그가 가진 대중적 영향력과 흥행 보증수표로서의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사례라고 볼 수 있다. 이준호의 과거 출연작들을 살펴보면 그의 작품 선택과 연기력은 이미 많은 영화와 드라마에서 흥행과 작품성을 동시에 달성했다는 점을 보여준다. 별표 옷소매 붉은 끝동 별표에서는 섬세한 감정 표현과 캐릭터 몰입으로 큰 호평을 받았고, 별표 열혈사제 별표에서는 액션과 코미디, 카리스마를 균형 있게 선보이며 관객들의 몰입도를 높였다. 이러한 경험과 연기 내공은 이번 별표 베테랑 삼별표에서도 유감없이 발휘될 것으로 기대된다. 뿐만 아니라 이준호의 참여는 단순히 흥행 요소를 넘어 대한민국 영화계에서 아이돌 출신 배우의 성공 사례로도 의미가 크다. 그는 아이돌 출신 배우라는 선입견을 넘어 실력과 캐릭터 소화력, 대중적 인지도까지 갖춘 배우로 자리매김하며 앞으로 한국 영화계의 차세대 흥행 보증수표로 자리 잡을 전망이다. 별표 베테랑 삼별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개봉 예정으로 영화 팬들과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특히 이준호가 주연으로 등장함에 따라 영화에 대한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으며 이는 곧 흥행 성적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작품이 그의 커리어뿐만 아니라 시리즈 전체의 명성을 한층 높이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분석한다. 결론적으로 이준호가 별표 베테랑 삼별표의 주연으로 합류한 것은 단순한 캐스팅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그의 흥행 보증수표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연기자로서의 성장과 가능성을 확인하는 중요한 순간이기도 하다. 앞으로 별표 베테랑 삼별표를 통해 선보일 그의 연기와 스크린 매력은 대중과 평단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한국 영화계에서의 입지를 한층 확고히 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영화 참여는 이준호에게 또 다른 전환점이자 팬들에게는 오랜 기다림 끝에 만나는 기대작이다. 그의 세밀한 연기와 매력적인 캐릭터 소화력, 그리고 무엇보다도 대중을 사로잡는 흥행력은 별표 베테랑 삼별표의 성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이준호와 함께라면 이번 작품 또한 흥행과 작품성 모두를 잡는 영화로 기록될 가능성이 크다. 흥행 통계 및 시리즈 현황. 베테랑 이천십오 은 한국에서 약 천삼백사십일만 관객을 동원했으며 이천십오 년 연도별 흥행 일 위를 기록한 작품입니다.
같은 작품의 해외 포함 전세계 흥행 수익은 약 구천만 달러 이상으로 집계됩니다. 후속작인 베테랑 이 혹은 아이, 더 엑시큐셔너, 도 한국에서 오백육십만 명이 이처럼 시리즈 자체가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지니고 있어 주연 캐스팅만으로도 관심이 급증하는 구조입니다. 이준호가 주연으로 참여했을 때의 기대 효과. 이준호는 아이돌 배우로 전환하면서 연기력, 팬덤, 대중성 모두 갖춘 연예인으로 평가받습니다. 베테랑 시리즈와 같은 블록버스터급 영화에서 그가 주연으로 나선다면 브랜드 파워 플러스 배우 인지도 플러스 팬덤 기반이 합쳐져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특히 관객이 보증된 흥행작이라는 인식을 갖는데 있어서 베테랑 시리즈의 이름값이 중요하며 여기에 이준호가 더해지면 흥행 보증수표 로서의 이미지가 더욱 강화됩니다. 만약 베테랑 세 편에서 이준호가 주연 배우로 확정된다면 제작 배급사는 초반 마케팅에서 그의 이름을 핵심으로 내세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팬덤 외의 일반 관객 설득을 위해 베테랑 시리즈 플러스 이준호 주연이라는 조합이 자연스럽게 홍보 문구로 등장할 것이며 이는 별표 별표 개봉일 전 예매율 별표 별표이나 별표 별표 첫 주말 흥행 별표 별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준호의 필모그래피 중 흥행 기록이 이미 긍정적이라면 투자 제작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낮게 여겨질 수 있고 이는 배우로서 그가 중심 배우군에 올라섰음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에 공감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테니 재미있게 보셨다면 팔로우, 구독과 좋아요, 좋아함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